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여러분들이 이제 야생에서 자주 쓰이는 블럭이지만 업데이트가 됨에 따라서 모르시는 블럭들의 조합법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대표적으로 5개를 한번 추려봤고요. 이렇게 5가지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왼쪽부터 매끄러운돌, 랜턴, 통, 훈연기, 용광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랜턴을 모르고 있었어요. 횃불만 써봤지 랜턴은 잘 모르고 있었었는데 최근에 이거 공부하면서 알게 되고요. 훈연기랑 용광로 같은 경우에도 이게 1.14인가 1.3에 패치됐던 블럭들인데 사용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쉬운 매끄러운 돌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매끄러운 돌의 조합법은 이겁니다. 조합돼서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자, 일단은 조약돌을 구우면 돌이 됩니다. 예전에는 돌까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돌을 굽는 게 생겼어요. 자, 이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조약돌을 굽게 되면 짠! 돌이 됩니다. 이렇게 돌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돌을 구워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돌을 구우면 매끄러운 돌이 됩니다. 매끄러운 돌은 딱히 조합하는 게 아니라 돌을 구워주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조약돌을 두 번 구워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돌을 한번 구워주시면 매끄러운 돌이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보러 가시죠. 그 다음 거는 랜턴입니다. 자, 랜턴의 조합법은 이렇습니다. 이게 철 조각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철 조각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철괴를 하면 9개로 바꿔주고요. 이 철괴를 사용해서 철 조각을 만들고 그 철 조각을 횃불에다 둘러주시면 랜턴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한번 바로 보실까요? 자, 이렇게 횃불 중간에다 딱 놔두고 철 조각 이렇게 돌려주면 랜턴이 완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랜턴은 이렇게 횃불에다가 철 조각을 둘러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통 같은 경우에는 상자의 대체급인데요. 이렇게 좀 서양의 중세시대 있잖아요. 이런 쪽에 건축을 하실 때 이런 통을 쓰시면 또 디자인적으로 잘 쓸 수 있지 않나. 그 다음에 깨알 디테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열리는 디테일도 살려놨다는 거 아실 수 있습니다. 자, 통은 거의 똑같아요. 상자랑 거의 똑같은데 여기 반블럭이 된다는 사실. 반블럭이 된다는 거 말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나무 판자 1개에서 2개 정도 더 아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장점이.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참나무 판자를 양쪽 세로줄에 해놓고 위아래다 반블록을 해주시면 이렇게 통을 완성시킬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을 하고요. 칸 개수도 똑같아요. 자, 이렇게 판자와 반블록을 이용한 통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훈연기. 자, 이제 훈연기부터는 할 말이 많은데요. 훈연기가 뭐냐? 자, 안쪽 보시면 화로 비주얼인 거 아실 수 있죠? 그렇습니다. 무언가를 굽는 도구입니다. 한번 볼까요? 훈연기는 나무를 십자가 방향으로 하고 중심에다가 화로를 설치해주면 되는 겁니다. 한번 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화로 중간에 놔놓고 원목을 4개를 이렇게 해주시면 훈연기가 완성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훈연기는 뭐 할 때 쓰이는 걸까요? 훈연기는 바로 고기를 굽는 겁니다. 자, 원래 고기 굽는 속도는 이렇습니다. 뭐 옆에다가 하나 구워볼까요? 옆에다가 뭐가 더 빨리 되나? 자, 거의 다 됐죠? 자, 완성이 됐습니다. 벌써 완성이 됐죠? 이런 식으로 훈연기는 고기를 구웠을 때 훨씬 더 빨리 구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훈연기는 화로에다가 네 방향에다가 원목을 놓아서 만들 수 있고요. 고기를 더 빠르게 구울 수 있는 도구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용광로입니다. 뭐 대충 이름 듣고 아까 훈연기 설명을 들으셨으면 대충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는 광물을 녹일 때 쓰는 블럭이고요. 이건 약간 까다롭습니다. 철괴와 여기 밑에 있는 게 매끄러운 돌입니다. 매끄러운돌. 여기다가 매끄러운 돌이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아까 거 복습해서 매끄러운 돌을 만드신 다음에 조약돌 두 번 구워서 매끄러운 돌을 3개를 만드신 다음에 조합법에다가 응용하시면 돼요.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화로 중간에다가 놓고요. 매끄러운돌 3개 밑에다 깔아주고 철괴로 감싸주면 용광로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용광로가 완성이 됐고 안에 비교해보시면 똑같죠, 화로랑. 자, 이것도 한번 검증 들어가 볼까요? 자, 이것도 철로 한번 구워봅시다. 여기다가 철을 먼저 넣어볼게요. 여기다 철을 먼저 넣었죠? 그 다음에 넣어보겠습니다. 아까 훈연기보다 약간 느리지만 지금 화로보다는 훨씬 빠르다는 걸 눈치채셨죠? 자, 지금 이거 한 개 만들어질 동안 거의 1.5개 정도 만들어졌다고 보면 되실 정도로 빠르게 광물이 캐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광질 한번 마음 잡고 내려가면 철괴 한 세트 막 이렇게 캐는데 그런 걸 따져봤을 때 매우 고효율이기 때문에 이렇게 철괴 5개를 투자하셔서 이제 집에다가 용광로 한두 개 정도는 만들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용광로 이렇게 밑에다가 매끄러운돌, 그 다음에 철괴로 두른 화로 해주시면 용광로가 만들어진다는 거 아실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마인크래프트 야생에서 자주 유용하게 쓰이지만 여러분들이 조합법을 잘 모르시는 것들, 이제 마인크래프트 패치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알 수는 있게 됐지만 여기서 단점은 이제 모두 표시 중이라고는 하지만 이제 여러가지 가끔 안 뜨는 것들이 하나씩 있어요. 그럴 때 되게 답답하고 인터넷에 찾아봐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좀 알짜상식으로 알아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면 매끄러운 돌은 돌, 조약돌을 두 번 구우면 되고요. 자, 이렇게 랜턴은 횃불에다가 철 조각을 둘러싸면 되는 거고요. 통은 판자를 양쪽 세로줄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반블럭을 위아래다가 놓아주시면 되고요. 훈연기는 고기를 빨리 구울 수 있는 아이템으로서 화로에다가 네 방향에다가 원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용광로는 광물을 빨리 구울 수 있는 아이템으로서 밑에다가는 매끄러운 돌을 놓고 철로 둘러준 다음에 화로를 해주시면 용광로가 완성이 됩니다. 말한 사이에 벌써 19개가 완성이 됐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이렇게 좀 야생에서 실생활로 쓰일 수 있는 블럭들 중에 조합법을 모르시는 것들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 즐거운 컨텐츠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